되고 있는 거야? 뭐야?
아무것도 안 들어.
라떼 저기 아무도 안 들어. 위? 야, 해봐. 안 해? 넌 이거 절대 안 하지? <laughs> 라떼가
어, 라떼 올라왔다.
올라왔다. 이 카메라 조금 옮길까요?
귀여워. 에이, 내려왔다.
내려왔다. <laughs>
라떼야, 일로 와. 옳지. 최고야. 아이고, 착해.
에이, 라떼 내려왔다.
아이고, 착해.
잠시만요. 지금 한번 손님 없으니까 카페 한번 구경시켜 드려 볼게요. 잠시만요. 이거 화면 어떻게 전환하지?
이제?
어. 자, 라이브 카페. 일단은 여기가 저희 카페 정원이에요. 안 끊기겠지? 입구에는 어쩌다 들어온 인생 카페 <laughs> 이렇게 써 있고요. 여기가 정문 이렇게 생겼고, 자, 이제 입구입니다. 저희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삼 인까지만 입장이 가능해요. 이렇게 들어오면은 라떼 <laughs> 여기 이렇게 라떼가 손님들 마중을 해주고 있고요. 반가워 라떼. 그리고 여기가 주문하는 바예요. 우리 켈리 오늘 너무 추리하게 입고 나와가지고.
나 진짜 처음인데 이렇게 입는 거. <laughs> 하필이면 오늘.
응. <laughs>
안녕하세요. 라떼파파 많이 좋아해 주세요.
이거 라떼야 일로 나와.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.
아, 여기 연예인, 연예인 사인.
응. 그동안 저희 바-, 카페를 방문해 주셨던 엘모엘모님이 자기 되게 이쁘시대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실버 버튼, 이거는 저희 실버 버튼이고, 이거는 저희 켈리, 켈리의 실버 버튼. 그리고 청춘은 뭐래도 이 멋진 것이다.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. 이 층은 당신은 오늘이 제일 예쁘다 라는 글귀가 있고요. 네, 여기서 이렇게 약간 이런 게 있고, 여기가 저희 이 층입니다. 항상 요 씬이, 요 구도가 많이 나올 거예요. 제가 아침 이제 영상을 이제 할 때 스타트 할 때 이제 음악을 키는 그런 공간입니다. 손님이 없으니까 또 이런 것도 해보네. <laughs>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어? 아직 겨울인데도 여기 밖에 보시면 이파리가 아직 살아있어요. <laughs> 마지막 잎새 같은 그런 느낌? 는 사진감이 이렇게 선물을 주신 건데 어, 이 사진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켈리 그림, 켈리가 직접 그린 건데 <laughs> 의미는 또 몰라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어? 아직은 저희가 크리스마스 준비를 아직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에 크리스마스 준비를 할 예정이에요. 이렇게 사람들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 그런 거를 원하는데 아무도 없어. <laughs> 슬퍼. 어? 야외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이고요. 진짜. 이거는 옛날에 어떤 손님이 이렇게 써주고 갔는데 너무 잘, 글씨가 너무 이뻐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해놨어요. 응? 우리 라떼 아직 저러고 있네? 라떼?
여긴 아직 밑에 있어요.
음.